자, 엑스 십구, 엑스 십이 플러스 삼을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라고 하자. 그러면 이거는 x 플러스 일 검산식으로 무조건 쓰세요. 큐엑스, 어? 몫을 큐엑스라고? 그럼 나머지는 어디 있어? 몫은 일 차로 나누면 나머지가 영 되는 값을 대입한 게 나머지라고 했죠? 그렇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, 여기 마이너스 일이면 일이니까 또 마이너스 일, 삼 하면 일이네. 그죠? 그래서 나머지는 일이야. 그래서 여기다 플러스 일 이렇게 쓰죠. 자, 이번에는 큐엑스를 요걸로 나눌 때 큐원을 물어보는 거네. 그죠? 나눴을 때 나머지라는 건 일 차로 나오면 바로 대입하면 나머지라 그랬으니까 이 값이 나머지죠. 그럼 현재 이 식에서 일을 대입하시면 되잖아요. 일 대입하면 일, 일, 삼. 그쵸? 일 대입하면 이 큐 일 플러스 일. 일이 넘어가시면 이는 이 큐 원, 그러므로 큐 원은 일이 되겠네요. 그쵸?